자, 탐구체크 A 봅시다. 물이 끓을 때 온도 변화 측정을 하기. 자, 상태 변화가 일어날 때 상태 변화 구간에서는 온도 변화가 있다 없다? 없다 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일정하게 유지가 돼요. 자, 뭐는 액체가 갑자기 끓어 넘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넣은 것이다. 이거 뭐라고 하냐면 끓임쪽이라고 해요. 이게 플라스틱 조각 같이 조금 아주 작은 건데 얘를 놓으면 갑자기 어느 순간 여러분들 라면 같은 거 끓이다 보면 갑자기 보글보글보글 하다가 갑자기 확 올라올 때가 있거든요. 이제 이렇게 실험을 하다가 갑자기 확 끓어 넘치는 거를 막기 위해서 넣어주는 거를 끓임쪽이라고 해요. 자, 물은 백 도씨에서 끓기 시작을 하고요. 실험 결과 나의 구간에서는 바로 뭐가 일어납니까? 기화가 일어나요. 그러니까 끓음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예. 물의 가열 곡선에서 온도가 계속 높아지지 않고 일정하게 유지되는 끓는 점 구간이 나타나는 까닭은 바로 뭐냐면은, 어, 공급해준,
안 했어. 여긴 안 했어.
공급해준 열이 모두 뭐에 사용되기 때문에 그래요? 예, 상태 변화에 예, 사용되기 때문에 바로 온도 변화가 없이 일정하게 유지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에이 삼. 그래프는 어떤 액체 물질을 가열할 때의 온도 변화를 나타냈대요. 근데 끓는 점이 지금 백 도씨인 걸로 봐서는 물 같네요. 이 물질은 백 도씨에서 끓기 시작을 하죠. 그 다음에 끓는 점 도달하기 전에는 온도가 계속 상승하고 있는 걸로 봐서는 열에너지가 물질의 온도를 높이는 데 사용이 됐고, 그 다음에 나 구간, 상태 변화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물질이 두 가지 상태가 공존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기화가 일어나니까 이때는 액체하고 기체가 같이 공존을 해야 되고, 나 구간 이후로 완전히 다 기체로 변하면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돼요? 다시 온도가 상승을 하게 됩니다. 알겠죠? 따라서 온도가 완전히 다 상태가 변해버리면 공급해준 열이 상태 변화를 다 썼으니까 그 다음에는 물질의 온도를 높이는 데 사용이 돼요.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탐구체크 봅시다. 비 일 위 실험은 지금 물을 얼리는 거란 말이에요. 따라서 이제 어느 점에 온도가 다다르는 걸 나타내는 건데, 자, 실험 결과 그래프의 가 구간에서는 지금 얼고 있으니까 액체 상태로 존재를 하고, 나 구간으로 가면은 물이 뭐에서 뭘로 변하는? 액체에서 고체로 변하는 응고의 상태 변화가 일어나요. 따라서 응고에서는 열에너지를 어떻게 됩니까? 방출을 합니다. 따라서 물의 냉각 곡선에서 온도가 계속 낮아지지 않고 일정하게 유지되는 구간, 즉 어는 점 구간이 나타나는 이유는 예, 여기에 이때 상태 변화가 일어나면서 어, 열을 계속 어떻게 돼요? 방출해요. 그러니까 주변의 온도는 낮은데 온도를 낮추는 게 아니라 굳어버리면서 열을 계속 방출하니까 방출하는 열이 주변으로 계속 이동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열을 계속 상태 변화가 일어나면서 방출하기 때문에 예, 온도가 더 낮아지지 않고 일정하게 유지가 돼요. 자, 그래프는 어떤 액체 물질을 냉각을 할 때 온도 변화래요. 그럼 처음에는 액체고 그 다음에는 액체하고 고체가 같이 예, 공존을 할 거고, 다 얼어버리면 여기서는 뭐가 될 거예요? 고체가 될 거예요. 따라서 가구간은 액체, 액체에서 고체로 변했고, 나구간에서 상태 변화 일어났고, 그 다음에 나구간에서는 액체와 고체가 공존하니까 예, 사 번이 틀렸죠. 자, 그 다음에 백십육 보자. 그래프는 어떤 고체 물질의 가열 곡선을 나타냈어요. 자, 가 구간에서는 그러면 고체가 가열했으니까 여기서 고체, 여기서는 고체 플러스 액체, 여기서는 다 녹아버렸으니까 액체, 여기는 액체 플러스 기체, 맨 마지막 구간에는 다 기체, 이렇게 됐겠죠. 그쵸? 자, 따라서 답은 뭐가 돼요? X, O, X, X, X에 해당이 되겠죠. 여기서 상태 변화 구간은 어디하고 어디예요? 나하고 다. 여기가 상태 변화에 해당이 될 거예요. 다음에 얘는 어떤 물질의 냉각 곡선이에요. 액체 물질이니까 가에서는 액체, 나에서는 액체하고 고체가 상태 변화가 같이 존재를 하고, 다에서는 고체. 여기가 바로 어는 점 구간에 해당이 될 겁니다. 자, 따라서 답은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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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X예요. 자, 다 구간에서는 물질의 온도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려가죠. 어는 점 냉각 구간이니까. 그 다음에 다 구간은 이미 상태가 다 변했으니까 네, 고체로만 네, 존재를 해야지 될 거예요. 그죠? 네. 기출보와 내신 체크 풀이합시다. 자, 일 번. 자, 봅시다. 그래프는 어떤 고체 물질의 가열 곡선을 나타냈대요. 자, 그러면 고체, 여기는 녹는 점 구간이잖아요. 일단 A는 고체 상태 존재하고요. 예, B 구간에서 고체에서 액체로 변하는 융해가 일어나니까 맞고, 자, B 구간, D 구간 온도 변화 없는 일정한 구간에서 상태 변화 일어나고, 그 다음에 D 구간에서는 기화가 일어나고 있는 기-, 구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액체에서 기체로 변하면서, 아, 이게 기화열을 방출하는 게 아니라 기화열을 어떻게 해줍니까? 여기서는 흡수를 해주는 구간에 해당이 되니까 사 번이 틀렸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그림은 물질의 상태를 입자 모형으로 나타냈대요. 자, 열에너지를 흡수하는 반응은 여기서 고체에서 기체로 변하는 승화, 그 다음에 고체에서 액체로 변하는 융해, 액체에서 기체로 변하는 기화, A, C, E 요 세 가지가 열을 흡수하는 과정이고, 자, 그러면은 당연히 열을 흡수하는 과정에서, 자, 승화는 입자 사이 거리가 멀어지죠. 그 다음에 B에서는 열을 방출하는 반응이기 때문에 입자 사이 운동이 둔해지고, 그 다음에 C는 열을 흡수하는 반응이기 때문에 주위 온도가 높아지는 게 아니라 낮아져요. 왜? 주변 온도를 흡수하니까. 알겠죠? 열을 흡수하는 건 주변에서 흡수하는 거고, 열을 방출하는 건 주변으로 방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발열 반응이 일어나게 되면은 주변 온도가 올라가고, 흡열 반응이 일어나면은 주변 온도는 낮아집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그림과 같이 장치를 하고 물을 가열하면서 온도 변화를 측정을 했대요. 자, 물은 약 백 도씨, 그쵸? 여기에서 상태가 변하고, 물은 가열되는 동안에 계속 가열을 해주고 있으니까 열에너지를 흡수하죠. 자, 가 구간에서는 온도가 계속 상승하고 있는 걸로 보아서 가해준 열이 물의 온도를 높이는 데 사용이 되고, 그 다음에 나 구간에서는 지금 기화가 일어나고 있으니까 액체에서 기체로 상태가 변하고, 나 구간에서는 상태 변화 구간이기 때문에 액체하고 기체가 예, 상태가 같이 공존을 하죠. 따라서 물하고 수증기가 같이 존재해야 되니까 틀렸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나 구간, 끓는 점 구간에서 온도가 일정한 까닭은 바로 뭐예요? 가해준 열에너지가 모두 상태 변화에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온도 변화 없이 일정하게 됩니다. 다음 육 번은 그래프는 어떤 액체 상태의 물질을 냉각할 때의 온도 변화를 나타냈대요. 자, 그러면 여기가 바로 어는 점 구간, 바로 예, 융해 구간에, 저기 응고 구간에 해당이 되니까 여기서는 일단 액체 상태로만 존재를 하는 거 맞고, 나 구간에서는 응고가 일어나고, 다 구간에서는 여기서 응고열이 방출되는 거죠. 상태 변화가 일어날 때 이때 응고열을 방출을 하는 거고, 여기서는 주변의 온도가 계속 이제 뺏기고 있는 상태니까 다 구간에서 응고열을 방출하는 거는 틀렸죠. 상태 변화 구간에서만 예, 열 방출이 일어나요. 자, 그 다음에 칠 번.
표는 어떤 액체 물질을 가열하면서 일 분 간격으로 온도 변화를 측정을 했더니만 지금 오 분부터 온도가 없대요. 여기가 일정해요. 온도 변화가 없지 일정하다는 소리는 여기에서 뭐가 일어나고 있다는 소리예요? 상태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소리죠. 맞죠? 그리고 액체를 가열했으니까 기체로 변하는 거 맞고, 자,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열에너지를 흡수하는 거 맞아요. 자, 오 분에서 칠 분 사이는 상태 변화가 일어나고 있으니까 액체하고 기체가 같이 존재를 해야지 맞게 되겠죠. 자, 다음에 팔 번. 그림은 어떤 상태 변화를 입자 모형으로 나타냈답니다. 자, 지금 보면은 기체 상태에서 고체 상태로의 상태 변화가 일어나니까 승화가 맞고요. 열에너지를 방출하고 입자 운동 둔해지고 부피는 어떻게 됩니까? 감소하죠. 뭐 물을 제외하고는 예, 기체에서 고체로 변하는 상태 변화에서 가장 부피가 크게 줄어듭니다. 예, 자, 다음에 구 번. 그림은 물질의 상태 변화를 나타냈대요. 자, 그러면 가열할 때 열을 흡수하는 상태 변화는 바로 A, 그 다음에는 여기서 E, 그 다음에는 C 맞고, 물은 D 과정, 액체에서 고체로 가는 응고가 얼음이 얼 때 부피가 증가하는 것도 맞고, 실온에서 드라이 아이스는 승화가 일어나죠. 그렇죠? 액체로 변하는, 예, 융해가 일어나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틀렸고. 십 번. 그래프는 어떤 고체 물질의 가열 냉각 곡선인데, 자, 여기가 무슨 구간? 비씨 구간은 녹는 점 구간이고, 그 다음에 이에프 구간은 어는 점 구간에 해당이 돼요. 자, A, D, A부터 D까지는 여기까지는 뭐가 일어납니까? 가열. D 이후로는 냉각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맞고, 비씨 구간에서는 융해 일어나는 거 맞고, 비씨 구간에서는 열에너지 흡수를 해요. 대신에 온도가 안 올라가는 이유는 흡수하는 열이 모두 어디에 사용되기 때문에 상태 변화에 사용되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십일 번. 자, 여기서 이에프 구간은 어는 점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어는 점 구간이니까 응고가 일어나야 되니까 액체에서 고체로 가는 상태 변화가 일어나야지 맞겠죠? 그래서 삼 번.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그림은 물을 냉각할 때 시간에 따른 물의 온도 변화를 나타냈대요. 자, 물은 영 도씨에서 응고가 일어난다 맞고, A 구간에서는 응고열을 방출하는 거 맞고요. 자, 여러분들 양이 많아진다라고 해서 어는 점이 낮아지거나 높아지거나 하지 않아요. 알겠어요? 대신에 어는 데 걸리는 시간이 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래 걸리는 거예요. 알겠어요? 예, 물질의 양이 많아진다고 해서 어느 점 녹는 점이 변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어는 점, 녹는 점, 끓는 점은 이건 물질의 특성이기 때문에 이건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거든요. 예, 물질의 특성이기 때문에 예, 질량에 따라서 변한다, 안 변한다? 절대 변하지 않는다. 자, 그 다음 십삼 번. 자, 상태 변화가 일어날 때 열에너지를 흡수하는 상태 변화가 일어나는 거는 세 가지죠. 어, 고체에서 기체로 가는 승화, 그 다음에는 기화, 그 다음에는 융해, 요 세 가지에 해당이 되는 거니까 열을 흡수하는 반응은 바로 뭐예요? 열을 흡수하는 반응. 뭐에 해당이 됩니까? 흡수하는 거. 뭐 있어? 얘죠. 젖은 옷을 입고 있으면 추위를 느끼고 있는 거는 액체 상태의 물이 증발하면서 기화가 되니까, 왜 추위를 느끼냐면은 체온을 흡수해서 기화가 일어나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그래프는 얼음을 가열하면서 온도 변화를 측정을 해서 나타낸 거래요. 자, A 구간에서는 입자의 운동이 가장 둔하죠. B 구간에서는 가해진 열을 물질의 온도를 높이는 데 사용이 되는 게 아니라 상태 변화라는 데 사용을 하는 거고, C 구간은 다 녹아서 물밖에 존재 안 하고, 그 다음에 D 구간은 기화가 일어나는 상태 변화 구간이니까 예, 물의 상태 변화에만 사용이 되니까 온도가 일정하죠. 자, 그 다음에 십오 번. D 구간은 지금 끓는 점 구간에 해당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따라서 D 구간에서 일어나는 상태 변화와 관련이 있는 현상, 기화가 일어나는 현상을 봐야 되겠지요. 따라서 몇 번이에요? 삼 번이죠. 물을 뿌리면 주변 열을 흡수해서 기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좀 더 시원해지죠. 자, 그 다음에 십육 번은 수영을 하다가 물 밖으로 나오면 시원함을 느낀다. 이거는 바로 기화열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흡수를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추운 겨울 과일 창고에 물이 담긴 그릇을 놓아두면 과일이 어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 거는 물이 얼면서 응고 열을 방출을 해주는 겁니다. 따라서 기화열 흡수, 응고열 방출. 그죠? 사 번이죠. 그 다음에 십칠 번은 상태 변화가 일어날 때 열에너지 출입이 나머지와 함, 와 다른 하나는 생선을 얼음과 함께 보관을 하면 얼음이 녹으면서 융해열을 어떻게 해요? 융해열 흡수. 얼음 조각상 앞에 있으면은 시원해지는 것도 똑같이 얼음이 녹으면서 주변 열을 흡수. 그 다음에 땀이 났을 때 부채질을 해서 시원함을 느끼는 거는 예, 땀이 마르면서 기화열을 흡수. 사고, 사용하고 난 뷰테인 가스통을 만져보면은 차가운 것도 액체 상태의 뷰테인이 기화가 되면서 기화열 흡수. 오 번만 물이 얼면서 응고열을 방출하는 거니까 얘만 방출하는 반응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상태 변화열을 흡수하는 반응이죠. 그 다음에 십팔 번은 그림은 스팀 난방기의 구조를 나타냈대요. 자, 이 방열기에서는 수증기가 스팀이 뭘로 변하는 거예요? 물로 변해요. 그러면서 뭐를 방출하는 겁니까? 액화 열을 방출을 해주는 거고, 보일러에서는 물을 끓여서 뭘 일어나는 거예요? 기화, 열을 흡수를 해주는 반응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가에서는 기화 일어나고 열에너지 흡수하고 수증기가 승화열을 방출하는 게 아니라 액화열을 방출합니다. 그래서 삼 번이 틀렸죠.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뒤에 서술형 보자. 십구 번은 어떤 액체 물질을 냉각할 때의 온도 변화를 나타냈대요. 따라서 가는 무슨 상태? 액체 상태. 그 다음에 나는 액체하고 고체가 공존하는 상태. 다는 다 얼어버렸으니까 고체 상태. 그럼 나 구간에서는 뭐가 일어납니까? 응고가 일어나게 되고요. 열에너지 어떻게 됩니까? 방출하는 반응이 일어나죠. 자, 그 다음에 이십 번. 그림은 물질의 상태 변화를 입자 모형으로 나타냈는데 열에너지를 흡수하는 상태 변화는 고체에서 기체로 가는 승화, 고체에서 액체로 가는 융해, 액체에서 기체로 가는 기화, 이 세 가지고, 열에너지를 흡수하는 상태 변화가 일어나면 입자의 운동은 어떻게 됩니까? 열에너지를 흡수를 해서 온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활발해진다 라고 예, 대답을 해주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십일 번. 뷰테인 가스통 안에는 높은 압력으로 압축된 자, 액체 상태의 뷰테인이 들어있는데 가스통의 꼭지를 누르면 액체가 나오면서 기체로 변하고 이를 연료로 사용을 하는데, 가스통에 든 연료를 모두 사용하고 난 후에 가스통을 만져보면 가스통이 차가워요. 그 차가운 이유는 이 액체 상태의 뷰테인이 뭘로 변하면서 기체인 가스로 변하면서 어떻게 됐기 때문에 그래요? 열을 흡수했어요. 주변 열을 흡수하기 때문에 가스통이 차가워지게 되는 거죠. 결국에는 흡열 반응이 일어나서. 여름에 보면은 옆에 수증기 물방울이 맺혀 있기도 해요. 시원해졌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에탄올의 온도 변화를 측정을 하는 실험인데, 끓임 쪽을 넣는 이유는 뭐 때문에 그래요? 갑자기 끓어 넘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넣어주고요. 나 구간에서 이렇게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 까닭은 결국에는 가열해준 어, 열을 모두 뭐에? 기화의 상태 변화에 사용을 했기 때문에 예, 바로 예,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가 됩니다. 다음에 이십삼 번. 자, 에어컨의 구조를 나타냈어요. 자, 가 실내기에서는요, 액체 상태의 냉매가 기체로 변하고요. 그 다음에 실외기에서는 기체 상태의 냉매가 액체 상태로 압축을 시켜서 액체로 변해요. 그러니까 가에서는 액화열을 어떻게 합니까? 에이, 액화열 방출이 되겠죠. 가에서는 액화열 방출이 될 거고, 나에서는 기화열을 흡수를 합니다. 그래서 에어컨이 실내 온도 낮출 수 있는 원리는 바로 여기 누가? 냉매가 어, 어, 실내 공기로부터 뭐를 흡수해 주는 거예요? 기와 열을 흡수를 해서 뭘 합니까? 기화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공기한테서 열을 뺏어왔기 때문에 공기의 온도가 낮아질 수밖에는 없겠죠. 그 다음에 이십사 번. 얼음집 내부의 벽과 바닥에 물을 뿌리면 집안의 온도가 올라갑니다. 그 이유는 바로 물이 뭐가 되면서 응고되며 응고열을 방출하는 거죠. 열에너지를 방출을 하기 때문에 예, 일어나게 되는 현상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고난도 만점 체크 봅시다. 그림은 어떠한 순수한 액체 물질의 가열 곡선하고 냉각 곡선이래요. 자, 영 도씨에서 응고되는 거죠. 백 도씨에서 기화가 되는 거고, 그죠? 네. 그 다음에 어, 뭐라? 옳지 않은 게 두 개가 틀렸는데? 액체 물질 영 도씨에서 기화된다.
그게 틀린
틀렸고, 백 도씨에서 응고된다.
응?
아, 액체 물질이구나. 아. 자, 액체잖아요. 그러면 얘가 액체 물질의 가열 곡선하고 냉각 곡선이잖아요. 그럼 이거 봐봐. 액체에서 뭐가 되는 거예요? 기체가 되는 거고, 액체에서 뭐가 되는 거예요?
저도 일 번이에요.
어? 그러면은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어, 교과서랑 다른데. 아니, 그 책이랑 다른데요.
니네 뭘로 돼 있냐?
나 이거 일 번 썼는데?
여기 일
저 일 번이요.
근데 이거 일 번이랑 이 번이랑 바꿔 바꿔 써야 돼요.
번에 백 도에서 기화된다고.
백 도 영 도 써야 돼요.
저게 잘못된 거예요.
이, 이게 여기가 영 도야?
네.
이게 영 도고 얘가 백 도예요?
네.
썩을. 자. <laughs> 그러면은 이 물질은 영 도에서 어떻게 돼요? 액체죠. 그럼 여기서 어떻게 돼요? 기화되는 거 맞네요. 그죠? 그 다음에 백 도에서 어떻게 돼요? 액체가 가열하고, 여기서 액체를 가열해서 여기서 끓고 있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여기가 액체고 액체 플러스 기체고 여기는 액체고 여기는 액체 플러스 고체니까 만약에 요 물질을 X라고 치고 요 물질을 Y라고 치면은 아, 진짜 똑같은 물질인데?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왜냐하면 같은 물질이면 끓는 점이 영 도고 어는 점이 백 도란 소리인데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다른 물질이면은 모르겠는데?
같은 물질이에요.
같은 물질인데 여기가 영 도, 여기가 백 도야?
어. 네.
그러면 말이 안 되는데 다른 물질이면 말이 돼요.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기화되는 거는 여기가 끓는 점이니까 어떻게 돼요? 영 도씨에서 기화된다 맞고 백 도씨에서 응고된다도 맞고 가의 온도가 일정하고 열에너지를 방출한다. 이거는 어떻게 돼요? 아니죠. 틀린 건 맞는데 근데 이거 물질이 같은 물질인데 <laughs> 얘가 지금 끓는 점이 영 도인데 어는 점은 끓는 점보다 낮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마이너스 백 아니니? 그냥 백으로 돼 있어?
네.
아, 그럼 문제가 잘못 출제된 거예요.
일 번 문제요. 일 번, 일 번이 백 도에서.
일 번이 백 도에서 기회된다라고 쓰여 있고, 이 물질은 영 도.
백 도에서 이, 이 영 도에서 응고된다?
네.
그래도 틀렸는데? 에이, 배려. 자. <laughs> 문제 씨 왜 이래? 자, 그 다음에 이 번. 표는 A부터 D에 녹는 온도하고 끓는 온도래요. 근데 만약에 이십오 도씨에서 액체가 되려면 이 물질에 아직 이십오 도씨가 됐을 때 끓지는 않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끓는 점은 몇 도보다 높아야 돼요? 이십오 도씨보다 높고, 일단 녹아 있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뭐는요? 녹는 점은 이십오 도씨보다는 낮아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끓는 점이 이십오 도보다 낮은 거는 여기서 누구와, 누구랑 끓는 점이 이십오 도보다 높아야 되니까 맞는 건 이거, 이거, 이거. 그 다음에 녹는 점은 누구보다 높아야 돼요? 이십오 도보다 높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끓는 점은 이십오, 아, 끓는 점이 이십오 도보다 낮고, 이십오 도에서 액체 상태이려면은 이십오 도에서 끓지는 않아야 될 거 아니에요? 끓는 점은 이십오 도보다 높아야 되니까 그러면 해당 사항에 있는 거 이거, 이거, 이거. 그 다음에는 이미 액체 상태여야 되니까 녹는 점은 뭐보다는 높아야 돼요? 이십오 도보다는 높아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서 맞는 거 누구랑 누구냐? 얘하고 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C하고 D만 예, 답이 되겠네요. 네. 자, 그 다음에 어? 아니다. 잠깐만. 아, 잘못 썼다. 왜 녹는 점이 삼백이십칠이면 이십오 도보다 녹는 점이 어떻게 돼요? 낮아야 되잖아요. 낮진 않네요. 그럼 맞는 게 얘하고 얘 두 개네. 에이, 자, 봐봐. 이게 이십오 도씨에서 액체 상태로 존재를 하려면 이미 녹아 있어야 돼요. 그죠? 이미 녹아 있어야 되니까 녹는 점은 이십오 도보다는 더 낮은 온도로 가 있어야 되니까 얘는 해당 사항이 없네. 그럼 얘하고 얘만 되고, 그 다음에 끓진 않아야 되니까 끓는 점이 이십오 도보다는 높아야 되니까 그러면은 얘하고 얘, 어, 이렇게 되네요. 사 번. 네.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다음과 같은 변화가 일어나는 상태 변화의 예로 옳은 것은 부피가 감소한대요. 그러면은 부피가 감소하며 하고 열에너지를 방출한대요. 그 다음에 입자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진대요. 그럼 뭐가 있어요? 응고, 액화, 그 다음에는 승화인데 고체에서 기체로 가는 승화에 해당이 되겠죠. 그쵸? 그러면은 이거는 안 되고, 얼음이 녹는 것도 아 열에너지를 어 이건 흡수하니까 안 되고, 여름날 마당에 물을 뿌리면 기화가 일어나니까 안 되고, 그 다음에 몸에 열이 날 때 물수건으로 몸을 닦으면 열이 내리는 거는 예, 증발열, 기화열을 흡수하는 거고 오 번밖에 안 되네요. 예, 겨울에 눈이 내리면 수증기가 얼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승화열을 방출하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그래프는 어떤 고체 물질을 가열했다가 다시 냉각할 때의 온도 변화를 나타냈대요. 자, 보면은 A부터 D는 예, 가열 구간이 맞고요. B, C는 융해, E, F는 응고 맞고, E, F 구간에서는 열에너지를 방출하죠. 응고열을 방출하니까. F, G 구간에서는 이미 다 고체 상태이기 때문에 두 개가 공존하지가 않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맞고, 자, 그 다음에 오 번은 다음은 우리 주변에서 상태 변화에 따른 열에너지의 출입을 나타냈대요. 더운 여름에 마당에 물을 뿌리면 물이 증발하죠. 그래서 기화열을 흡수를 하는 과정이고, 이누이트들이 얼음집 안쪽에 벽을, 벽에 물을 뿌리면 물이 얼면서 응고열을 방출하는 예, 반응이에요. 따라서 일 번은 틀렸고요. 예, 얘도 틀렸고, 그 다음에 기와 응고 틀렸고, 그 다음에 틀렸고, 주위 온도가 낮아지고 얘는 주위 온도가 높아진다. 예, 오 번이 맞죠? 그죠? 예.